안녕하세요. 하늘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넓은 그늘동산 라디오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폴빵 인사드립니다. 아, 새해 첫 주의 중반을 지나면서 우리 마음에도 여러 감정이 오가지 않습니까? 기대와 부담, 결심과 약함, 그 사이에서 우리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창세기 오 장은 죽음이 가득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한 한 사람의 믿음을 보여주며 우리에게 큰 위로를 건네는 말씀입니다. 함께 마음의 창을 열고 묵상해 보겠습니다. 어, 죽음이 일상이 된 세상, 죽음의 시대 속에서 살아 있는 믿음이 있었어요. 창세기 오 장은 족보처럼 보이지만 단순한 이름의 나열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반복되는 한 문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죽었더라. 그리고 그는 죽었더라. 어, 하나님의 복으로 인류는 생육하고 번성했지요. 하지만 죄의 결과로 피할 수 없는 죽음의 현실을 어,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행렬 한가운데 죽지 않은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이었습니다. 죽음이 일상이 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걷는 자는 생명의 길 위를 걷습니다. 바로 그렇게 죽음의 시대 한가운데서 하나님과 걸었던 사람이 있었네요. 가인의 후손이 폭력과 교만으로 문명을 세웠다면 셋의 후손들은 믿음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 믿음의 중심에 있던 사람이 에녹이었죠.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에녹은 긴 생애를 살지 않았지만 그의 이름은 가장 깊은 의미로 남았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함께 걸은 사람으로 말입니다. 그의 걸음에는 세상의 성취 대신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있었습니다. 그 동행이 그를 죽음으로 넘어 생명으로 옮기게 했던 거죠. 세상은 성공과 업적으로 기억되지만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과의 동행으로 기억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걷는 발걸음이 당신의 인생, 여러분의 인생을 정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절망의 시대에도 위로를 기다린 사람이 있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은 더 어두워졌어요. 죄와 고통이 가득한 시대 속에서 라멕은 탄식합니다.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그는 하나님이 다시 사람을 통해 위로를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의 이름이 바로 노아였죠. 하나님은 라멕의 소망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노아를 통해 세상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는 말씀이 기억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눈물 속에서 당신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은 눈물 속에서 위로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의 족보는 끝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생명의 계보를 이어가고 계셨습니다. 표면적으로 창세기 오 장은 죽음의 기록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이 생명의 끈을 놓지 않으셨다는 증거입니다. 에녹의 동행, 라멕의 소망, 노아의 탄생은 하나님이 여전히 인류를 새롭게 빚으신 이야기입니다. 그 생명의 줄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어집니다. 그분 안에서 죽음은 더 이상 종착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품으로 이어지는 문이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죽음 속에서도 생명의 길을 놓지 않으십니다. 혼돈 속에서도 구원의 길을 놓지 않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절망의 자리에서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을 택해야 합니다. 에녹의 짧은 생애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는 누구와 함께 걷고 있느냐? 죽음이 전부인 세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이미 영원의 발을 디딘 삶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건, 함께 걷는 자에게 그분의 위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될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발걸음이, 우리의 발걸음이 하나님의 위로로 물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죽음이 일상이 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에녹처럼 주님과 동행하는 한 걸음, 영원한 생명과 위로의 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하늘가족 여러분, 오늘 묵상처럼 세상은 죽음을 기록하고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지만 하나님은 동행하는 한 사람의 걸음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과 나란히 함께 걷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한 걸음이 위로가 되고 그 위로가 다시 여러분의 삶을 일으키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마무리하면서 함께할 찬양은요, 세상 신을 버리고입니다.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저는 넓은 그늘 동산 라디오 폴빵이었습니다. 내일도 하나님의 넓은 그늘 아래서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샬롬.
세상 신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 섬기며 그 아들 주 예수 오시기 기다리니 그 나라 선사하신 우리 주님 찬양해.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로 우리 주 예수께 둔 소망의 인내로 모든 사람 모든 성도 복이 되리니 그 나라 완성하실 우리 주님 찬양해. 서로 쉴 없는 기도와 감사로 앞선 선배들과 주님을 본받아 아름다운 이야기 삶으로 이어가니 그 나라 왕이신 우리 주님 찬양해. 아름다운 이야기 삶으로 이어가니 그 나라 선사하신 그 나라 완성하실 그 나라 왕이신 우리 주님 찬양해.